이 세상에서 아무리 안 될지라도 천국이 내 심령 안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졌거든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니 불량 주여, 이 모습이 나의 초라한 모습입니다. 초라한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불쌍한 나의 모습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의 초라한 모습을 육체에서 찾지 말고 여러분의 초라한 모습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이격이 된, 하나님의 말씀과 간격이 생긴, 하나님의 말씀과 이격이 된 이 부분의 모습을 발견해서 하나님, 이것 때문에 내가 초라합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바싹 붙어서 살게 하옵소서. 아직까지 바디매오는 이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육체적인 걸 가지고 자기 자신의 긍휼함을 구했잖아요. 그죠? 이제 믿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초신자라서 하나님께서 그냥 그 모습, 그, 그 모습 그대로 긍휼히 여겨주셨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 년 전에 이 산성중앙교회를 세워주시고, 물론 여러분들이 그 전부터 신앙생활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산성중앙교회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한 오 년 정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오 년 정도 여러분들이 영적인 설교를 들어왔다면, 오 년 정도 영적인 설교를 들어왔다면 이제 내 자신의 초라함을 어디서 찾지 말아라? 육체에서 찾지 말라 이 말이에요. 내 자신의 초라함을 육체에서 찾지 말고 내 영혼이 갈망하는 요청이 있는데 그 갈망하는 요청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이야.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야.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지 못하는 이 모습의 초라한 모습을 발견해야 된다니까. 하나님, 나는 왜 아흔아홉 명은 사랑해지는데 왜 한 명은 사랑해지지 못하나요? 하나님, 아흔아홉 명은 품어지는데 왜 한 명은 품어지지 못하나요? 아흔아홉 명은 자유한데 왜 한 명에게서는 자유하지 못한가요? 이것이 초라한 것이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초라한 것이라니까. 어이구, 차라리 이것이 없었으면 좋겠네. 이것이 없었으면 좋겠네. 그게 초라한 게 아니고 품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이것이 초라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할 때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할 때 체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할 때 발견할 수 있는 모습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기 바디매오의 초라함, 바디매오의 초라함은 육적인 모습에서 발견했지만 우리는 영적인 모습에서 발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보십시다. 사십팔 절 시작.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여기 보세요. 집사님 나온 김에 자, 예를 들어 보십시다. 만약에 우리 제자가 바디매오에게 잠잠해 했다고 해보십시다. 잠잠해. 그냥 우리 연기니까.
예, 잠잠해.
아무리 연기라고 해도 상당히 마음이 좀 거시기 한데 웃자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잠잠해 했어요. 근데 여기 바디매오가 소리 질렀다고 말했죠. 이 말은 승질냈다는 소리가 아니요. 어? 승질냈다는 소리가 아니라니까. 그런데 여기 예수, 자, 신앙생활 가, 들어, 신앙생활 들어가지 마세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 열심히, 그 열심히 하는 이것 때문에, 열심히 하는 이것, 이것 때문에 방해받는다고 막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면서 막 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냐고 막 성질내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어? 듣나? 성질내는 사람 있잖아요. 아니 왜 소리를 못 지르게 그래? 당신이 날 책임져 줄 거야! 이런 사람 있잖아. 이거는 소리를 질렀다는 말은 제자들에게 소리를 질렀다는 소리가 아니요. 왜 이성진 권사님 아멘 안 하셔요? 지금 이성진 권사님이라도 아멘 안 하셔요. 참, 참 안 하셔라요, 라네 하셔요. 이거 누구에게 소리 질렀다는 소리가 아니요. 이거는 제자들에게 소리를 질렀다는 소리가 아니라 나는 지금 내 자신의 초라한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니들이 아니고 주님이시기 때문에 난 예수님만 바라본다 이 말에. 그래서 더욱더 소리질러 가로되 제자들을 향해서 소리를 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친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들어가셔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여러분이 신앙생활에 가면서 사람에게 소리치지 마. 내가 저 사람 싫다고 사람에게 소리치지 마. 내가 소리치는 분은 주님이시라 이 말. 예수여, 사랑하지 못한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예수여, 품지 못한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주님을 향해서 소리쳐야지. 그러면 이 사람을 향해서 소리칠 때는 뭐가 나오겠어? 성질 나오지 않겠어?
예? 사람을 향해서 소리칠 때는 어? 성질 나오지 않겠어요? 화가 나오지 않겠어? 분이 나오지 않겠어? 그러나 주님을 향해서 소리칠 때는 예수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품지 못한 나를 용서해 주세요. 감사하지 못한 나를 용서해 주세요. 충성하지 못한 나를 용서해 주세요. 순종하지 못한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자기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해결해 보려고 주님 앞에 소리칠 때는 그만큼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을 친다 이 말이에요. 사람 앞에 소리치면 성질내요. 사람 앞에 소리칠 때는 화내요. 사람 앞에 소리칠 때는 분낸다니까. 그게 초라한 거요. 그게 초라한 것이라니까. 이해하십니까? 그게 초라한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게 초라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읽어보십시다. 다윗의 자손이여, 시작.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자손이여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소경 바디매오의 간절한 사모함을 지금 본 게 아니라 먼저부터 보셨어. 다시 말하면 지금 여기 이 장소에 바디매오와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와 예수님께서 지금 현장에 있을 때 이때 본 게 아니라 지금 바디매오는 야, 예수님을 만나본다면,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야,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 이걸 미리 이 현장에서 아니라 미리 예수님은 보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디매오, 바디매오의 마음을 알잖아. 야, 그들을 가로막, 그 바디매오를 가로막지고 막지 말고 그 사람 내게 데리고 와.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사모하는 심령을 찾으시는 거예요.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데리고 와라 이 말은. 천사를 향해서 야, 유은이 좀 데리고 와라. 유은, 이 데리고 오라는 말은 그냥 목숨 끊고 천국으로 데려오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만큼 해결해 줄 문제가 있으니까 좀 데리고 와봐, 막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정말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심령을 갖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시라니까. 우리 옆 사람도 좀 꼭 잡으시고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명진아, 누구를 인정해야 돼? 어떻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대답, 어? 하겠습니다. 밤낮 넌 하겠다고 들어. 주일날도 안 나오지, 저녁 예배도 안 나오지, 삼일 예배. 성경책은 가지고 왔냐? 민준아, 성경책 가지고 왔어? 왜? 얘 오늘 성경책 왜 안 가지고 왔대요? 어? 현수야, 성경책 가지고 왔어? 어.
기주 동생 이름이 뭐지? 국주야, 성경책 가지고 왔어? 유성, 유성이지? 유성이는 가지고 왔어? 온유야, 성경책 가지고 왔어? 유빈아, 성경책 가지고 왔어? 현상아, 성경책 가지고 왔어? 가지고 왔어? 근데 왜 넌 쓴웃음을 짓냐? 네. 기주야, 성경책 가지고 왔어? 현엽이는? 우영아, 성경책 가지고 왔어? 에? 가지고 왔어? 지호하나, 성경책 가지고 왔어? 왜? 다음 주 꼭 가지고 와잉? 성경책 없어 집에? 있어? 꼭 가지고 다녀. 하나님을 인정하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읽어보십시다. 자, 그 다음에 저를 부르시라 하시니 저희가 시작.
저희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이르되 안심하라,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소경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일어나라, 너를 하매
여기 보세요. 소경이 왜 겉옷을 벗었을까? 소경이 겉옷을 왜 벗었느냐면 예수님 당시는 소경이 입는 옷이 있어. 그래서 저 뒤에서 어 저거 소경이구나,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구나, 옷만 보고 이제 알 수 있도록 소경이 입는 겉옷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소경이 딱 겉옷을 입고 갈 때, 아, 소, 그러면 가서 도와줘야 돼. 이건 하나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생활 풍습과 같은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경 입는 이 겉옷은 자기가 소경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르신다 하는 소리를 듣고 겉옷을 내 던져버리는 거예요. 사요나라다 너는. 이제 더 이상 너는 필요가 없어. 겉옷은. 소경을 뜻하는 겉옷은 필요가 없어. 이게 뭐여? 이게 믿음이야. 이 믿음이 뭐여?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다 이 말. 예수님을 인정하고 있는 거야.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으니 뭐가 필요 없어? 겉옷이 필요 없다니까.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으니 뭐가 필요 없어요? 겉옷이 필요 없는 거예요. 겉옷이, 겉옷이. 이게 믿음이라니까. 우리는 여러분의 이 믿음이 없어서 망하는 자가 되지 말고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주신 말씀은 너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내게 주신 말씀이다. 그런데 보세요. 설교 들을 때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저거 내 것입니다. 아멘, 저거 내 것입니다. 막 축복에 관한 막 이 말씀은, 이 축복에 관한 말씀은 거머리가 막 다리에 붙어서 피를 쫙쫙 빨아먹듯이 다리에 붙은 거머리 떼기 힘들어요. 얼마나 압착력이 강한지. 피를 빨아먹듯이 쫙쫙 내 것이라고 막 안 내놓으려고 막 안 놓치려고 막 몸부림을 칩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세요. 맞아, 이 말씀은 아무개 거요, 너 거요, 너 거. 사랑 좀 해, 이 자식아.
그리고 이건 자기 것으로 안 받아들이네. 축복하라, 아멘, 내 것입니다. 사랑하라, 아멘, 네 것입니다. 듣나? 왜 졸린 사람처럼 앉아있어 다? 오 주년에 우리 옆 사람도 좀 꼭 잡으시고 오 주년에 정신 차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오 주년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수 있는 전환점으로 만듭시다. 왜 이성진 권사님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냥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내게 주신 말씀이라니까. 내게 주신 말씀이에요. 내게 주신 말씀이에요. 십일조 해라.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주일을 온전히 지켜라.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왜 명진은 대답 아니요? 현성이하고 같이 짰어 둘이? 작당했어 오늘? 모의했어? 왜 아멘 아니요? 십일조 해라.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현성이는 왜 또 그래도 대답 아니요? 명진이는 그래도 발전해서 지금이라도 아멘 했는데, 대답했는데. 십일조 해라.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주일 잘 지켜라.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늘 둘만 일어나서 대답해. 십일조 해라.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주일 잘 지켜라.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주일 예배 잘 지켜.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삼일 예배 잘 지켜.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금요 예배 잘 지켜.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요? 왜 점점 더 소리가 줄어들어 명진이는? 너에게 주신 말씀이면 이루어야 되지 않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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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아멘 안 하는 거 보니까 참 시원찮네요. 이루어야 돼. 그래야 여기 보세요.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할 때 문제를 해결받는다 이 말이에요. 지금 소경 바디매오가 점점점 예수님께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예수님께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은 문제가 해결되어 가고 있다는 거요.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해결되어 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오십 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소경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소경 바디매오가 무엇 어떤 이 소원이 뭔지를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 그런데 물어보는 거야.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본다니까. 알아. 예수님은 소, 이 소경 바디매오의 소원이 무엇인지 알지만 물어본다니까. 알지만 물어본다니까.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건 내가 쓸 것이 무엇인지 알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신다 이 말이에요. 너 뭐가 필요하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냐? 너 기도해. 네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 줄을 알지만 너 기도해. 내가 너에게, 네가 나에게 기도한 것 그거 응답해 줄게. 그거 해결해 줄게. 그래서 기도가 뭡니까? 기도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너에게 너에게서 뭘, 뭘 찾고자 하며, 기도를 통해서 너에게 뭘 찾고자 하며, 뭘 보고자 하며, 뭘 보고자 하며? 기도를 통해서 뭘 보고자 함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믿음을 보고자 하며, 기도를 통해서 네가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그 인정한 분량을 보고자 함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얼마만큼 말씀을 인정하느냐, 이걸 보고자 하며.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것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게 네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이제 기도하고 있죠. 그 다음 뒤에 시작. 소경이 가로되, 이 말은 소경이 기도하되, 소경이 가로되, 소경이 기도하되. 시작. 선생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좇으니라. 따랐다 이 말이에요. 따랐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이게 구원까지 이르더라, 이르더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교회를 수십 년 아무리 다녔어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말씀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과 하나님은 동, 동격이래. 말씀과 하나님은 동격이래. 여러분, 첫째 바디매오와 같이 사모하는 심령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고, 사모함이 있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의 긍휼한 부분, 내 자신의 초라한 부분을 여러분 자신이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며, 내 자신의 초라한 부분, 긍휼한 부분은 육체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육체가 긍휼한 게 아니요, 육체가 초라한 게 아니요. 어차피 육체는 칠십 년 팔십 년 인생의 삶을 딱 마감하면 육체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간다 이 말입니다. 나와 여러분들의 초라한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갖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지 못해서 그 말씀을 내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가지 못하는 그 부분이 초라한 부분, 초라한 모습이라 이 말. 이게 누구냐? 이게 영적인 생각, 이게 영의 생각, 영적인 생각이라. 이게 영적인 삶이야. 이런 삶으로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도 손 꼭 잡으시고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하나님을 인정하셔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셔요. 우리 중고등부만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시작. 아, 좀 패기 있게 해봐. 패기 있게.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유은이보단 유은이가 더 크겠다. 유은아, 네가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이 언니 오빠 이겨봐. 시작. 훨씬 크죠? 다시 중고등부만 해봐. 시작. 자, 유은이, 유은이만 해봐. 시작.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훨씬 크잖아 지금. 훨씬 훨씬 크죠? 니, 니들 해봐. 시작. 아이고 밤낮 그냥 시, 시, 그냥 시래기 그냥 그냥 풀만 먹은 사람, 저, 풀 먹은 코끼리도 힘센데. 승리합시다. 우리 초라한 모습 발견하자 이 말이에요. 초라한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우리 노은영 권사님은 가장 본인의 초라한 모습이 뭐예요? 어, 얼, 일 번 얼굴이 못생겼다. 이 번 어, 이건 비웃네. 아이고 내가 못생기건 얼마나 이쁜데요. 이쁘기는 개뿔. 시기 질투할까봐 내가 개뿔이라고 한 거예요. 자, 가장 초라한 모습이 뭐예요? 에? 사랑하지 못한 거 가장 초라한 모습이요. 사랑하지 못한 거. 안 물어볼게요. 눈 돌리지 마세요. 주희한테 물어보려고 했더니 주희가 없네. 뭐, 몇, 몇 반이에요? 중학교 일 학년 반? 그 중학교 일 학년 애들? 이 학년 중학교. 유성아, 어, 정은희 권사님한테 자기 자신의 가장 초라한 모습이 뭐냐고 물어봐. 내가 안 물어봤으니까. 여러분, 초라한 모습을 발견하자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기도해서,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기도해서 해결받아서 그, 못, 그 사랑하지 못한 분량을 채우고, 감사하지 못한 분량을 채우고, 순종하지 못한 분량을 채워서 마지막 최후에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할 때 그 문제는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으로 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부 시간에 오늘 말씀을 또 이어서, 자, 성경에 보면 육의 사람이 있어. 육의 사람. 또 어떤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성경에 또 육신의 사람이 있어요. 육신의 사람. 그 다음에 성경에 보니까 신령한 사람이 있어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게 교회 안에 있는 사람 중에 육의 사람, 육신의 사람, 신령한 사람. 육의 사람은 불신자와 같은 사람이에요.
육신의 사람은 믿, 믿는데 구원을 받았는데 육신을 초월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신령한 사람은 말씀에 의지해서 사는 사람이야. 누가 주님 오시면 들림받느냐? 신령한 사람이 들림받아요. 우리 교회는 신령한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야 돼요. 육신을 초월해서. 근데 보세요. 구원은 받았는데, 이 육신의 사람 구원은 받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지 못해서 천국 갈까 못 갈까? 갈까요 못 갈까요? 읽어보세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여러분, 이건 육신의 사람은 이따가 이제 예, 이따 이제 이 부 예배 말씀을 드릴 거예요. 육신의 사람은 하나님을 믿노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믿노라고 말하면서 육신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천국 간대? 반드시 죽는데요. 신령한 삶을 살아야 돼. 신령한 삶은 성장해가는 삶이요, 성화되어가는 삶이요. 육신의 사람은 밤낮 어디에 머물러? 육신에 머무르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신령한 사람들로 만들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이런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한 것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내 평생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정하지 못한 것 주님 용서해 주세요. 인정하지 못한 것 주님 용서해 주세요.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사랑하지 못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초라한 것을 내 육신에게 찾았던 육신의 사람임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영적인 것에서 정말로 내 초라한 모습을 발견 또 발견 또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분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 주년 감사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하나님의 수많은 악한 영의 궤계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수없이 역사했지만 하나님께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 하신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여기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앞으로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 단 한 사람도 교회에서 빠져나가는 돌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에서 빠져나가는 페트로스가 되지 않게 도와주세요. 교회에서 빠져나가는 게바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견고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꼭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자기 자신의 초라한 문제에 대하여 다 육체적인 것에서 찾지 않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이루지 못한 그 부분이 얼마나 초라한 모습인가를 발견하게 해주셔서 영적인 신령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너 그런 일을 훼방하고 가로막는 이 저주받은 원수 악한 마귀 사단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엄히 너를 꾸짖고 명하노니 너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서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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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꼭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꼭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이 종을 써주셨습니다. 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의 만찬을 거행할 때 우리 성도들이 말씀으로 예수의 피로 살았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예수의 피로 말씀으로 앞으로도 살 것임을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절대로 우상과 연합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성도들, 그리고 예수의 살과 피를 많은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 영혼을 살려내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홀로 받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